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아침에 눈을 뜨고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일주일을 시작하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어제 공동체가 함께한 예배를 통해서 얻은 새 힘으로 이번 주도 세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주일의 예배가 끝이 아니라 오늘도 계속되는 예배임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리우신 예수님께서 주신 약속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약속대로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나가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부활의 기쁨과 소망을 날마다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큰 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로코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큰 홍수로 어려움을 당한 리비아의 이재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혼란이 수습되고 특별히 힘없고 연약한 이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연로하신 부모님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마음껏 섬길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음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우리가 자라나게 하시고 오늘까지 왔음을 기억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기억들도 있고 우리 인생의 깊은 상처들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부모님임을 기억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부모님들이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 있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내가 일하고 있는 직장이 잘 되고 사회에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일하는 일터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인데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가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가 그렇게 변화되는 비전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직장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사회에 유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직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직장을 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잘 되면 잘 될수록 사회에 유익하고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펼칠 수 있는 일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일요일 한 시간의 이벤트가 아님을 기억합니다.
오늘 월요일부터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일주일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주일 예배를 통해서 그 은혜를 함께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연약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회복을 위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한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러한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가족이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못된 암세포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으로 아픈 부위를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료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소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세계품기 아이슬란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민을 세속화하는 데 일조하는 종교세가 폐지되게 하시고 교회가 세속 정치와 분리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장 종교적인 나라가 가장 무신론적인 국민이 되는 것은 전통적인 종교의 제도 틀 때문인데 죽은 종교에서 살아있는 기독교 생명으로 다시 개혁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말씀 공부와 제자 훈련을 통하여 기독교 영성의 가치관을 갖게 하시고 성령을 통한 교회 부흥 운동이 일어나 자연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이슬란드에는 특별히 활동하는 선교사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영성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선교사가 아이슬란드 교회 개혁에 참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복주시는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민족들의 좋은 이웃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이 두려운 분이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그 땅의 어려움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북한 정부가 주민들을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몇몇 지도자 때문에 온 국민이 겪어야 하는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하고 거짓된 지도자가 수많은 이들을 억압하고 짓누르고 있지만 하나님의 때가 속히 임하셔서 그 땅에도 해방과 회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국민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들, 할 일들, 결정해야 할 일들 가운데 주님 말씀 통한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